어머머 어머머.
그냥 처먹어 그냥.
야 이렇게 싸먹는 거야? 그치?
안녕하세요, 백마TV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면상들의 이선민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선민은요 정말 친한 오빠거든요.
어. 우리가 너무 좋아해.
심지어 심지어 저랑 개그맨 동기예요.
어.
이 오빠가 맨날 전화 와가지고 진짜 외롭다 외롭다 지라는 거예요 진짜로.
어.
자 그래서 오늘은 오빠 외롭지 않게 저희가 한번 유혹을 해볼까 합니다.
어. 아니 그 유혹이 먹힐 것 같아. 왜냐면은 선미 오빠 이상형이잖아.
섹시한 여자잖아.
섹시한 난
응, 나의 남자 여자
어.
대놓고 꼬시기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
자. 웰컴.
백마.
저야 아니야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아, 왜 가?
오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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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근데 진지하게 난 진짜 오빠가 여기까지 와준 거 너무 진짜 고맙게 생각해.
나도.
진짜 너무 멋있어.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거 오빠 위해서 준비한 거야. 야, 뭐야, 엄마. 뭐가, 뭐가 이렇게 섹시해? 엄마, 뭐야? 나도 핥고 싶어, 와. 야, 이제 먹자. 어, 오빠.
야 먹자.
아, 야 고기 버려.
야 아니 오빠 젓가락.
오빠 젓가락 어디 있게?
어 젓가락 저기 있어?
여기.
아.
오빠 뜨거.
손으로 먹었어.
야, 먹여준다, 먹여줘. 어, 어, 와. 숟가락 아무도 안 주는데.
맛있겠다.
와.
씨발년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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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준 너무 귀여워.
어머머, 음, 야, 너무 길다.
어, 뭐야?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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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냥 처먹어 그냥. 그냥 처먹으라고. 아이씨.
매워 매워?
아.
야 매울 때 쿨피스 먹어. 어머 어머 어머.
뭐 저기까지.
아 그걸 못 봤냐?
와, 미쳤다. 와, 슈퍼모델. 뭐야? 어, 섹시해.
어디 갔어?
아, 와, 등짝 다 보여, 와.
어디
돌았나 이게.
야 장점이 뭔지 알아? 매운 게 없어졌어.
음.
어, 어, 오빠, 어, 짱까지. 어, 귀여워. 오빠 여기 묻었어.
아이씨.
야, 이렇게 싸먹는 거야? 그치? 맛있다.
이거 아디다스 거야?
알았어.
어, 아디 아디 아니 아디다스냐고.
에이씨.
야. 왜?
오 신기한데 우와.
어, 야 진짜 몸이 됐어.
와 잠깐만 우와. 마이.
혀 혀까지 하자 혀까지.
우와. 우와 예쁘다.
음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야야야야야. 우와.
정말 맛있어.
우와. 우와 야야야야.
이거는 진짜 장난이 없고 선물을 준비했거든.
그래 맞아.
본격적인 선물은 지금부터야.
기대해도 좋아.
아 뭐야 뭐야. 아.
에 웃는 거 봐.
응, 응, 응.
귀여워.
어.
기대해도 좋아.
어.
위 위 아래 나 몰라 순진한 척하는 네 동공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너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 없는 척 모르는 척 들었다 놨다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봤지? 어땠어?
야 목욕탕 가자. 저 더러운 놈들아.
솔직히 말해서 우리 약간 셋 중에 그래도 가슴 두근두근한 사람 있었잖아. 솔직히.
아 무조건 나지.
나야.
아니 기럭지 딱 보면 나지.
어 옛날엔 몰랐는데.
음.
지유.